배현진 의원이 전화기를 바꾸는 분들이 많다, 상당히 많다라고 오늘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서 밝혔어요. 요즘 전화기 다른 일 때문에 뭐 해킹 사태도 있고요. 그래서 바꾸는 분들도 있겠지만 배현진 의원의 발언의 취지를 읽어보면 뭔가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고 읽히는 부분도 있어요. 실제로 바꾸는 분들이 많나요, 정광재 의원님?
의원 개인 한 분 한 분이 전화기를 바꿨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텔레그램에 일부 의원분들이 재가입했다. 이 정도는 확인했습니다. 제가 뭐 그분들이 전화기를 일일이 바꿨는지는 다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
예.
저는 법적인 추궁은 특검이 이렇게 기소를 하든 수사를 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 최종 책임은 법원에서 내는 거잖아요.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대통령도 기소됐지만 여러 가지 재판에서 무죄를 받은 부분도 있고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된 것도 있습니다. 정치적 기소다, 무리하게 수사 범위를 확대한 행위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특검의 수사가 그렇게 진행되면 안 된다는 거죠.